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Initiate jammer. Position device. Hostile in my sight! First floor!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Let's proceed slowly.
You must recover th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지휘본부 앞에 몽타랑 애쉬.
오! 어!
창고 이 층 하나.
사고. 어,
리전 앞에 둘.
오씨.
몽타지. 아니다. 나이스 라스트 몽찌.
어, 가까이 있으면은 저거.
아, 이게 뚫려?
전기자 그냥 하고서 뺐나 보네.
왜 이게 뚫렸네?
음, 시원.
나이스 킬.
아, 퓨즈는 느려.
나 아르네이트 어디다 깐 거야?
야, 대단하다. 에이케이 하나. 멜루시네. 라스트 에이케이 멜루시 있어요?
이난 거 같아요. 반대 이 층 러쉬.
응. 음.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힐을 다 드시네.
나이스.
야.
오, 선 넘네.
저러지?
아, 다케시마 저러고 있네.
오, 프레임 프레임. 오, 프레임.
어, 안 넘었지.
오른쪽에. 아까 오른쪽.
내려갔다.
발키리 캠 하나 잘랐다.
사백 하나. 사백 반피요.
다운인데?
불계단 하나 올라올게요. Nice.
설, 설봐요.
다운.
사백이네 last.
아, 사백, 네, 사백이래요.
어, 뭐야.
Nice. 주방 로테 쪽 하나. 하나 화장실이요.
Op four remaining.
자, cam 한 번 더.
주방 로테 조심.
호잇.
아, 십으로 이백사십으로 올라가던 사람이 이백사십, 구십으로는 못 올라가던데?
어...
해치막으로 헤어는 경비 시 하나.
아마로 달려. 여기 째고 있어서 드론 못 가요?
어,
Wait, wait,
중간도 내려갖고 들 내려가네.
Nice. 플래시 있다. 얘네 탈의실 세탁 세탁 세탁.
One op four remaining.
이야, 스지 핵소리도 듣네. 잘해, 많이 잘하는구만.
Nice.
에이션 트럭, 에이션 트럭, 에이션 트럭, 에이션 트럭, 에이션 트럭. 유후! 에이션 트럭, let's go.
몇 명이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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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와! 야, 에이케이 있잖아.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랑 예배당. Nice. 예배, 예배 엎드려 있어요. 삼백 엎드려 있어요. 삼백 엎드려 있어. 오른쪽. Miroo님 오른쪽.
콜 한 번 더. 콜 한 번 더. 콜 한 번 더. 콜 한 번 더.
박스 뒤 조심.
Let's go 도리.
어? 죽었나? 몸 발 보였는데 저기? 오르바이. Nice.
설을 해버려.
황. 일로 황, 일로 황, 일로 황, 일로 황.
아이고.
너 빼 그냥. 오케이, nice. Smoke low. 외벽에 하나? 동계 하나.
동계 하나. 야, 노랑아.
이 층 올라간다.
다운인데 저거.
아, sorry. 타칼, 타칼, blue창.
You are being tracked.
어, 방금 보였다. 어? 뭐, 뭐, 뭐. 차고 둘.
You are being followed.
차고 엘리트 쓰리. 하나 지하 차고, 지하 쪽 drop.
Nice.
Nice. Blue shot,
Blue shot, blue shot, blue shot.
Miroo님 일 등까지 백 점 남았어요.
일 등까지. 오케이, 일 kill.
Op four last stop standing.
차고 조심해.
여기 스시가 다 먹겠네.
Friendly, last operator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야, Nice.
아, 아, 올라갔다.
누워있는 거 조심해. 누워있었나 보네.
Blue 계단 있네.
아, blue
Nice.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그 다음에 hookah 하나랑 blue 계단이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저 다운. Last blue 계단. 저 다운 일코 아니네. 다운 아니네.
도자기, 도자기.
도저히 엎드렸는 것 같은데.
누워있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Nice. Last 도저기요.
One Op four remaining.
천천히. 십오 초 남았어요.
fifteen seconds left.
Nice. Good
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shot.
Friendly mission.